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문학의 알짱쌤이에요. 지난 시간에 속미인곡의 서사를 살펴봤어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본사를 살펴보도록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글란 생각 마오. 그렇게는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건 누구의 말을 듣고 대답한 것일까? 맞아요. 지난 시간에 을려의 말로 끝맺음을 했었거든요. 거기에 대한 대답이에요. 그럼 누가 대답을 했을까? 그렇죠. 이건 갑녀가 을려에게 하는 위로의 말이에요. 그럼 이건 갑녀의 이야기겠죠. 갑녀의 말을 듣고 여기서 을려가 대답을 합니다. 여기는 을려의 말입니다. 맺힌 일이 이셔이다. 마음속에 맺힌 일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을려는 마음속에 걸리는 일이 있나 봐요. 그게 무엇인지 계속 보자고요. 님을 매셔이셔. 임을 모신 적이 있어서 님의 일을 내 알거니. 임의 사정을 내가 아주 잘 안대요. 그러니까요. 임이 나를 사랑하셨고 나도 임을 따랐으니까 임의 사정을 잘 알았겠죠? 물같은 얼굴이 물같이 연약한 몸이. 근데요, 여러분, 방금 본문에서 선생님이 물 같은 얼굴이라고 했는데 해석은 물같이 연약한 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왜 얼굴을 몸이라고 해석했을까? 자, 이 얼굴이요. 중세시대 때의 얼굴의 의미는요, 몸의 형체를 의미를 해요. 그런데 이게 세월이 흐르면서 의미가 축소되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눈, 코, 입 등의 머리의 앞면을 나타내요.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이 얼굴을 이렇게 가져와 볼까? 자, 중세 때의 얼굴은 중세시대 때 얼굴의 의미가 뭐라고? 얘는 몸의 형체야. 그런데 지금은 시간이 지났어요. 지금 우리가 쓰는 얼굴의 의미는 뭐예요? 머리의 앞면이에요.
머리 앞면이죠. 자, 그러면 이게 의미가 어떻게 됐어? 몸의 형체는 큰 거잖아요. 근데 머리 앞면으로 축소가 됐어요. 자, 의미 축소가 이루어졌고요. 이건 언어의 본질 중에서 어디에 해당을 할까요? 맞아요. 언어의 역사성과 연관이 되는 부분입니다. 언어의 역사성. 자, 그러면 계속 볼게요. 편하실 적 몇 날일꼬. 편하신 적이 몇 날일까? 그러니까 몸도 물처럼 되게 약하고 막 그랬는데 자신이 없이, 자기가 없이 편하실 적이 얼마나 됐을까? 이런 거야. 춘한 고열은, 춘한. 한자를 살펴보세요. 봄의 한기. 그러니까 꽃샘추위와 같은 봄날의 추위와 고열. 자, 고열은 알겠죠? 한여름의 무더위는 어찌하야 지내시며, 자, 어떻게 지내시며. 추일 동천은, 자, 추일. 추일은 가을이죠? 동천, 이거는 겨울이에요. 자, 그러니까 가을과 겨울은 뉘라셔 매셨난고, 누가 모셨는가. 지금 을녀는 이미 자기 없이 사시사철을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걱정하고 있어. 그렇겠죠? 그쵸? 죽조반 조석외. 자, 죽조반은 아침밥을 먹기 전에 먹는 죽인데요. 이걸 우리는 자릿조반이라고 얘기를 해요. 죽조반은 뭐라고? 요건 자릿조반이고요. 조석은 한자 그대로 보시면 돼요. 아침, 저녁이야. 그러면 이 옆에 있는, 자, 이 외. 여기에서는요, 산이라고 하면 안 돼요. 자, 여기에 외는요, 옛말 매하고 같아요. 매. 매하고 같아. 자, 이 매는요, 어떠한 뜻이냐면 진지라는 뜻이에요. 어, 여러분 진지라는 말 아, 알죠? 진지는 뭐야? 어른들이 드시는 밥을 높여서 우리는 진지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해석하면 자리조반과 아침 저녁 진지는 내와 같이 세시는가? 자, 예전과 같이 잡수시는가요? 그러니까 식사도 걱정하고 있네. 맞죠? 기나긴 밤의 잠은 기나긴 밤에 잠은 이건 그대로 해석하면 되겠다. 어디 자신안고. 어떻게 주무시는가. 이거, 이건 이제 잠자리까지 걱정을 하시네. 자, 지금 을녀는요, 자신이 임을 보필하지 못하고 있어서 임을 엄청 걱정하고 있어요. 그럼 이런 걱정이 을녀의 마음에 맺혔겠잖아. 그렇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화자가 여러 면에서 임을 염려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네. 자, 이건 화자가 여러 면에서 임을 염려하는 마음. 자, 임을 염려. 염려하고 있죠? 그럼 만약에 정철하고 선조와의 관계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건 임금에 대한 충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임금에 대한 충정. 그렇죠? 자, 또한 맺힌 일은 어, 다시 정리하자면 임에게 사랑을 다하지 못한 것, 그리고 임을 제대로 모시지 못한 점에 대한 안타까움의 표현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맺힌 일도 자신이, 그러니까 자신이 부족한 것에 대한 어떠한 안타까움인 거죠. 그럼 다음 볼까요? 님 다이 쇼식을. 다희는요, 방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방향, 쪽, 또는 어떤 편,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님 다희는 임금이 계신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소식을, 소식이겠죠? 네, 그러한 소식을 아무려나 아자하니, 아무려나, 어떻게든지 라는 뜻이에요. 아자하니, 알려고 하니, 오늘도 거의로다. 자, 오늘도 거의 다 지났대. 내일이나 사람 올까? 내일이나 사람이 올까? 자, 지금 을녀는요, 내일이나 사람 올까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떤 사람을 기다리나 봐. 그 사람이 누굴까요? 지금 을녀는요, 알고 싶어 하는 것이 뭐죠? 님의 소식 아니에요? 그쵸? 이거 알고 싶어 해. 이거 알고 싶어 하는데, 어, 그러면 내일이나 사람 올까? 라는 것은 그러한 임의 소식을 전해줄 사람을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내 마음 둘 데 없다. 내 마음을 둘 곳이 없다.
어디로로 가잔 말고 어디로 가자는 말인가. 자, 지금 마음이 너무 답답한가 봐요. 오늘도 거의 다 지났는데 님의 소식을 기다리면서 지났는데 사람도 안 와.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너무 답답한가 봐. 그래서 어딘가 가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어디로 가는지. 잡거니 밀거니. 자, 잡기도 하고 밀기도 하면서 높은 매에 올라가니. 아, 이 사람 어디 갔어요? 높은 매. 여기서의 매는 아까 그 진지 아니에요. 밥 아니야. 매산. 그러니까 산에 갔네요. 산에 갔어요. 자, 화자는 높은 산을 올라갈 때 잡기도 하고 뭔가를 또 밀쳐내기도 하면서 막 올라갔나 봐요. 그런데 구름은 카니와. 자, 이제는 카니와라는 말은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카니와가 무슨 뜻이었지? 이거 무슨 뜻이었어? 맞아. 무엇 무엇은 물론이거니와. 물론이거니와. 자, 구름, 구름은 물론이거니와 안개난 무사일고 안개는 무슨 일인가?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 을려, 그러니까 화자는 임의 소식이 너무 궁금해서 산을 올라갔어. 근데 임 계신 곳을 바라보면서 행여 임의 소식을 전해줄 사람이 오고 있나 이것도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힘겹게 올라갔더니 구름과 안개가 뿌옇게 끼어 있어서 사방을 볼 수가 없어. 그렇다면 화자의 입장에서 구름하고 안개는 어떤 존재야? 그렇죠. 임하고 자기 자신을 가로막는 장애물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안 좋은 거니까 장애물이니까 세모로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 구름하고 안개는 화자 입장에서는 장애물입니다. 장애물이고요. 당시 역사적 배경으로 해석을 하자면 임금인 선조와 신하인 정철의 사이를 가로막는, 즉 당시의 조정을 어지럽히던 간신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 더 추가. 간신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그럼 다음 볼게요. 산천이 어둡거니. 산천이 어두운데 일월을 어찌 보며. 일월, 그러니까 해와 달을 어찌 보며. 자, 근데요, 해와 달은 밝은 빛을 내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일월이 상징하는 거, 얘는 바로 임금을 상징을 한다. 임 또는 임금을 상징을 한다 라고 정리하면 돼요. 자, 지척을 뭐라거든. 지척은 아주 가까운 거리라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화자는 가까운 곳도 지금 모르는데 임금이 계시는 천리랄 바라보랴. 자, 천리나 되는 먼 곳을 바라볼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고 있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볼 텐데 지금 화자는 임의 소식을 알고 싶어 해서 어디 갔다고? 산으로 갔어. 과연 그 뒤에 어떤 내용이 전개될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볼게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